여기 박달동 벽산아파트 김천 중기형 본체에다가 큐라이트 경광등 출차주의 등이 있습니다. 태어나서 김천 중기형 본체를 처음 보네요. 네, 폴대가 짧고요. 장내 촬영하러 가볼게요. 이상입니다. 여기 장내경보등인데 큐라이트로 교체됐습니다. 참고로 다른 주차장도 교체됐습니다.
그 아빠 차를 가지고
이상입니다. 경보등이랑 출차주의등 다 교체긴 한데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작동하네요. 모음이네요. 큐라이트 모음입니다. 무음이네요. 이상입니다. 나가겠습니다. 참고로 나가는 곳은 다른 곳입니다. 과연 출차주의등 작동하네요. 김천 중기형 본체입니다. 아, 벌써 작동이 멈췄네요. 벌써 작동이 멈췄습니다.
우회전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소리가 들리네요. 큐라이트. 소리가 큽니다. 이상입니다. 네. 또 나가겠습니다. 이번에는 과연 출차주의 등이 오래 작동할지 궁금하네요. 어우, 떨리네요. 큐라이트입니다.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280m 앞 우회전입니다.
길게 작동하네? 네, 이상.